네, 안녕하세요. 권순환입니다.
네, 양제경회계사입니다.
김규현회계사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좀 부끄럽지만 저희 입으로 저희 자랑을 좀 해봤고요.
이번 시간에 더 부끄럽지.
<laughs> 이번 시간에는 저희 고객사 분들이 추천을 해주신 추천사들이 있거든요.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 클라이언트 코멘트라고 해가지고 저희 이제 서비스를 이제 받아보시고 뭐 쉽게 말하면 이제 리뷰죠. 고객 리뷰.
그 중에서 저희 심금을 울린
너무 고맙다.
좋았다. 너무 너무 좋았다. 이 고객 리뷰 좋더라. <laughs>
그걸 이제 좀 부끄럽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좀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거 기획하면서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코너 중에 하나예요.
이거?
그래도 어쨌든 저희 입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실제 고객사의 후기라고 해야 되나? 후기니까 그냥 덤덤하게 한번 읽어보고 저희의 생각을 한번 말씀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어지는 건데요. 전에 찍었던 거는 Y 마일스톤이잖아요. 왜 우리랑 같이 해야 되냐에 대한 설명이었고, 실제로 저희랑 같이 해본 사람들의, 해본 대표님들의 이제 의견, 피드백이라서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기. 피드백.
자, 그럼 제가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계법인은 올드해야 하고 사무실에서 숨소리도 내지 말아야 할 것 같은, 숫자만 하루 종일 봐야 할 것 같은 올드한 고정관념의 틀을 무너뜨린 마일스톤. 우린 왜 마일스톤을 선택하였을까요? 회계법인을 선택할 때 중요 포인트는 고객 담당자가 얼마나 전문 지식을 알고 있는지가 아닌 고객을 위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한지가 중요한 포인트. 회계에 관련된 FAQ, 유튜브, 블로그 운영, 그리고 반응형 앱을 사용하는 회계법인. 이건 분명 새로운 흐름을 놓치지 않겠다는 경영 철학. 그리고 유튜브 영상으로 회계 정보까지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것. 많은 기업의 회계 담당자가 MZ세대로 바뀌고 있는 지금 힙한데 수장분들과 담당자마저 깔끔하고 정돈된 이곳. 새로운 트렌드를 놓치지 않는 회계법인, 투자 경영, 사업, 회계 담당이라면 여러분의 업무의 마일스톤이 되도록.
아, 이 정도면 거의 작가신데?
<laughs> 아니 이게 진심이 아니면 사실 써주기가 쉽지 않지.
<laughs> 어? 이건 이 정도면 거의 작가. 심금을 울리네.
나 지금 살짝 눈물 고일 것 같아.
<laughs> 너무 감사하네.
그러니까
나는 누군지 모르는 분이지만.
제가 이걸 왜 뽑았냐면은 선정 이유가 있는데 어쨌든 이거는 약간 외부에서 저희를 어떻게 보이는지 그거에 초점을 맞춰서 제가 좀 선정해 봤는데 어쨌든 저희가 이제 수많은 홍보 활동, 컨텐츠 활동을 하고 있는 걸 좀 좋게 봐주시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참 이 문장이 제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정 이유도 있어. 바라보는.
힙한데 수장분들과 담당자마저 깔끔하고 정돈된 이곳. 이게 왜냐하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고 결국에는 최전방에 있는 <clears throat> 담당자분들이 친절하고 똑똑하고 잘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거를 이렇게 표현을 깔끔하고 정돈됐다고 표현을 해주신 게 저는 약간 좀 놀랐습니다.
아, 그럼요. 엄청 중요하죠. 엄청 중요하죠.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을까?
좋네요.
<laughs>
그래서 이걸 봤을 때 아, 우리가 노력하고 있는 것들을 그래도 알아봐 주시고 좋게 표현해 주시는구나 라고 느껴가지고.
참고로 이 코멘트를 주신 분은 우리가 지금 이걸 찍고 있는 걸 모르시잖아요.
모르시죠, 모르시죠.
모르시겠지.
나중에 영상 하나 보내주세요.
그래서 저도 약간 눈물 찔끔 났고 <laughs> 어쨌든 여기서 제가 초점을 맞췄던 거는 저희의 이제 외부 활동, 그리고 이제 담당자, 그리고 회사 전체적인 약간 이미지, 분위기를 좀 좋게 봐주신 거에 대해 초점을 맞춰가지고 뽑았어요. 깔끔하고 정돈됐다는 표현이
너는 그 문구가 되게 좋았나 보구나.
우리 회사의 이미지 브랜딩을 좋게 봐주신
이미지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거잖아요.
정돈.
그렇게 해서 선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제가 고른 거고, 이거는 합병 업무를 같이 했던 그 대표님께 제가 친하지도 않는데 부탁해 드렸습니다. <laughs> 읽어보세요. 마일스톤의 일처리는 빠르고 깔끔합니다. 법인을 운영 중에 만나게 되는 회계와 세무상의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들에 대해 친절하게 상담하고 먼저 방향성을 제시해줍니다. 업무를 위임하는 입장에서 먼저 사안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정리할 수 있었고 핵심 이슈에 대한 결과물이 빠르고 명쾌합니다. 특히 사안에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 비전문가의 눈높이에 맞는 친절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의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고 깔끔해서 믿고 업무를 맡길 수 있습니다.
눈물이 찔끔 났나?
<laughs> 나 지금 눈물 고인 것 같은데.
여기서 어떤 포인트가 좀 마음에 드셨나요?
그냥 하나만 꼽자면은 먼저 방향성 제시와 우선순위. 어찌 보면 똑같은 이야기거든요. 고객사는 본인들이 뭐가 필요한지를 몰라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좀 정리해 드렸어요. 이거, 이거, 이거부터 하셔야 되고요. 이게 끝나면은 다음 업무는 어떻게 진행되고 저희 업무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법무법인은 이런 거를 검토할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저희한테 처음부터 끝까지 믿고 한번 맡기시면은 합병 다 잘 끝나 있을 겁니다. 라고 이제 한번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았던 거는요, 비전문가의 눈높이라는 말이 되게 좋았어요. 이거는 제가 항상 저희 회계사들하고 항상 하는 이야기인데요.
맞아요. 맨날 이걸 혼내.
저는 사실 이거 평 전 처음 들은 거잖아요.
네.
이 단어밖에 안 꽂혔어요.
아, 저는 비전문가의 눈높이를 항상 강조해요. 그러니까, 네.
왜냐면 그게 저는 우리 회계법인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가 다 강의도 열심히 해왔고 모르는 사람한테 설명을 잘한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했고,
근데 그걸 잘하는 회계사 세무사님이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다 되게 어렵게 설명하고, 그래서 저는 그 리뷰가 아, 이 리뷰는 찐이구나 라는 게 느껴졌어요.
진짜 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항상 이제 회계사님들이랑 같이 보고서 쓰잖아요. 의견서 쓰고 항상 물어보는 질문이 뭐예요? 회계사님이 대표라면은 뭐가 궁금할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물어봐.
<laughs> 아니.
차라리 그냥 혼을내. <laughs>
혼내려는 의미가 아니라 결국에는 우리만의 언어로 이야기하면 안 된다. 적격합병이라는 단어도 어색해. 너무 어려운 단어야.
맞아요.
그냥 이 대표 입장에서 뭐가 궁금할 것 같냐, 그리고 이 대표는 뭐를 알아야 될 것 같냐. 저는 이제 항상 그거에 대해서 포커스를 하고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아무리 일을 잘해도 돈 주고 서비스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된다라고 하면 그건 나는 되게 의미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두 가지. 하나는 먼저 방향성을 제시해 준다. 그리고 비전문가의 눈높이. 이게 저는 선정 이유였습니다.
서비스업이에요, 우리는.
서비스업이에요.
서비스업이어서
서비스업.
전문 서비스업이죠.
전문 서비스업이고.
그래서 그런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또 하나를 준비해 드렸는데 아까 여쭤보셨죠? 그러면 왜 우리한테 일을 맡겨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답변입니다.
<laughs> 비장한데 표정이? <laughs> 어?
이걸로 이제 모든 게 정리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게 이제 이걸로 이제 종결이야?
비장하네. 야, 4년을 기다려서 찍는 건데.
<laughs>
아까 전에 제가 이제 외부 홍보, 브랜딩에 대해서 초점 맞췄다면은 이건 어쨌든 기업의 본질, 서비스에 대한 본질에 대해서 약간 접근을 해봤고 왜 우리가 이걸 해야 되는지에 대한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창업한 지 9년이 되었으며 그동안 실패도 경험해보고 조금의 성공도 맛봤습니다. 이러한 여정 동안 수많은 회계사와 세무사를 만나왔지만 회계법인 마일스톤은 그 중에서도 가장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회계사는 세무사보다 더 광범위한 업무를 수행하며 이는 법무사와 변호사의 관계와 유사합니다. 회계사와 세무사의 비용이 비슷하다는 점을 고려할 때 회사의 성장 기반을 가지기 위해 기장 업무를 회계사에게 맡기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특히 스타트업을 깊이 이해하고 초보 대표님에게 든든한 파트너가 될 수 있는 회계법인 마일스톤을 추천합니다. 마일스톤은 단순히 수동적인 서비스를 넘어 능동적으로 제안하고 구조를 설계하여 회사 운영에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합니다. 답변이 되었나?
편지인데? <laughs> 아, 답변이 다 됐네요. 저는 근데 지금 다 리뷰 처음 들어보는 거거든? 다 각각 꽂힌 단어들이 있었어요.
꽂힌, 넌 눈높이.
아까 이게 이제 비전문가의 눈을, 이것도 꽂힌 단어가 있었어요.
뭐가 꽂혔니?
비슷한 가격으로 조금 더 광범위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회계법인 마일스톤. 저는 딱 꽂혔어요.
맞지? 아까 우리가 이제 이야기한 게 이제 답변이 된 거지.
이게 왜 좋았냐면 사실 저희는 아무리 그렇게 떠들어봐도 이거 사실이 그렇게 피부에 직접적으로 와닿는 건 쉽진 않거든요.
많아.
근데 어쨌든 이 대표님이 9년 동안 하셨고 특히나 찝어가지고 비교를 해주시고 그럼 우리가 어떤 점에서 장점이 있는지를 명확히
이유도 명확하게.
봐봐.
짚어주셔가지고
이분은 우리랑 일하기 전에 다른 곳이랑 일해보셨잖아. 그러니까 더 극명하게 이제 드러나는 거지.
그런 표현도 있잖아요, 중간에. 많은 세무사 회계사님들과 일을 해왔지만 답장을 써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네, 사실 이게 우리가 이제 답장인 거지.
<laughs>
그러니까 눈물이 좀 찔끔 났고
우리의 답장인 거지. 이 영상 꼭 보내드려요.
우리의 답장인 거죠.
너무 감사하네.
처음엔 어쨌든 회사에 보여지는 브랜딩, 이미지에 대해서 좀 되게 좋게 봐주셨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양 대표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고객의 눈높이에 맞게 업무를 잘 해주셨던 점을 좋게 봐주셨던 것 같고, 스타트업이 왜 회계법인 마일스톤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저희가 의도하고자 한 바를 잘 짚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수많은 리뷰가 있으니까 한 몇십 개 있거든요.
진짜 많아요. 한 50개 있어, 50개.
그거는 저희 홈페이지에서
홈페이지에 다 있죠.
홈페이지에 다 있습니다.
하나씩 보시면은 저희가 차마 <laughs> 입에 담을 수 없는 저의 칭찬을 보실 수 있으니까 <laughs>
리뷰 잘 잡는데?
자화자찬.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화자찬 이렇게 잘하는데? <laughs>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고객사 리뷰를 세 가지 정도 해봤고요. 이게 좀 괜찮으면 정규 코너로 편성을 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계속 <laughs> 하루에 한 개씩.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저희 회계법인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요.
네.
이제 MMP, 마일스톤 M&A 파트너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